안녕하세요. 충팔 LS의 충팔입니다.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서울입니다. <laughs> 서울. 예. 회사 심포지엄이 좀 있어가지고, 지점장급들만 이렇게 또, 예, 서울에 오게 돼서, 예, 숙소에서 이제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. 오늘은 좀 편안한 얘기를 좀 하나 해볼까 싶어서 여러분들 앞에 섰는데요. 결혼. 네, 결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, 지금 이제 구독자분들이 MZ분들도 좀 꽤나 있습니다. MZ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분명 <laughs> 돌싱 분들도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부부, 그 결혼 생활을 유지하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, 이제 막 연애를 시작하시려는 분들, 네, 연애를 시작하시려는 분들, 또 한 번쯤은 생각을 한번 해볼직한 얘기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이유인즉슨 이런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면 인생 조진다. <laughs> 네.